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국민행정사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오 강 시간에 예, 음주운전 구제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죠. 자, 요번 육 강 시간에는 어, 매우 관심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윤창호법이라고 아시죠? 어, 이 부분이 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이제 시행이 되는데 개정이 돼가지고 그 부분을 긴급 전달하기 위해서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잘 들으시고 앞으로 음주운전은 물론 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 벌칙은 좀 알고 계셔야 더욱더 경각심이 예, 더 살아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우선 윤창호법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 후속 조치로 개정된 사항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윤창호법은 윤창호 씨라는 분이죠. 윤창호 씨라는 분인데 에, 군에 가서 가투사로 근무하다가 휴가를 나왔다가 부산에서 횡단보도에서 에, 애석하게도 에, 음주운전 차량에 의해서 에, 아, 바로 유명을 달리하신 참 아, 애석한 죽음이죠. 그래서 이분이 아주 그 당시에 뉴스에 많이 보도가 됐었고 음주운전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 이런 것들을 국민적 여론이 형성이 돼서 국회에서 아, 개정한 바가 있습니다. 어떻게 개정이 돼 있었냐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요렇게 개정이 돼 있죠. 음주운전 앞으로 두 번 이상 한 경우는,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키워드인데, 음주운전을 두 번 한 경우에는, 두 번 한 경우에는 이 년 이상, 이 년 이상, 아, 오 년 이하의 징역. 무겁습니다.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어, 또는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래서 윤창호법의 음주 가중처벌 규정은, 규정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도로교통법, 어, 도교법 백사십팔 조의 일 항입니다. 백사십팔 조의 일 항 벌칙 규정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이 규정이 위헌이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이게 위헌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위헌 결정. 이 위헌이라고 하는 말은 이 법률 조항이 헌법에 위배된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이 조항, 도로교통법 백사십팔 조의 일 항이 완전히 사문화된 겁니다. 그러니까 효력이 정지돼 버렸죠. 그러니까 죽은 법이 돼버린 거예요. 위헌이라고 하는 거는 아, 잘 아셔야 될 게 이 법률 조항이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간통죄라는 게 있었잖아요. 간통죄도 없어져 버렸죠. 예, 이 조항이 사문화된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그 법에 대체할 만한 법이 나와야 되겠죠. 그 법이 없어졌으니까. 백사십팔 조의 일 항을 다시 만들어야 되겠죠. 이게 위헌 결정의 효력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조항을 왜, 왜 헌법에 위배된다고 헌법재판관들이 왜 이것을 없앴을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회 이상이라는 말이 애매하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벌금으로, 음주운전으로 벌금 한번 받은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오늘, 오늘 또 한 번 걸렸습니다. 그럼 이것도 이 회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좀 명확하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십 년 전에 가벼운 음주운전을 했는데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뭐 지금 음주운전 한 번 더 했다고 해서 무조건 이 회를 적용해가지고 이 사람을 이런 무거운, 어? 무거운 처벌을 한다! 이러면 너무 법이라는 게 명확성의 원칙이 있어야 되고, 이 법은 말이죠, 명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비례가 맞아야 돼요. 비례. 비례라는 말이 뭐냐면 참새 잡는데 대포 쏘지 마라 이런 말이 있죠. 예를 들어서 십 년 전에 벌금 가벼운 거 받았는데 십 년 만에 한 번 더 음주운전 했다고 해서 이걸 무겁게 처벌한다면 이건 명확하지도 않을 뿐더러 너무 가혹한 처벌 아니냐. 법이라고 하는 거는 저울이죠. 균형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범죄와 형벌 간의 균형이 맞아야 되죠. 너무, 그래서 우리 대법원 입구에도 이렇게 저울을 들고 있죠. 그 대법원의 그 표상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울이 맞지 않다. 비례가 맞지 않다. 그래서 이 법을 백사십팔 조의 일 항 도교법을 정지시킨 겁니다. 음, 물론 이제 윤창호 법을 굉장히 사랑했던 분들은 실망스럽겠죠. 어떻게 저런 판결을 하느냐 했겠죠. 그러나 법이라는 거는 굉장히 냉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국민적 공감대도 형성이 돼야 되고 해서 이 법이 일단 사문화됐죠. 일단 끝났죠. 어, 법이 그 없어지고 새로운 법을, 그렇죠. 예, 백사십팔 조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새로 나온 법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새로 나온 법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제 두 번, 그렇죠? 두 번 이 회 이상 음주운전을 했을 때는 요렇게 단 십 년 이내, 한 번 음주운전하고 십 년 이내, 그러니까 한 번 음주운전 한 게 벌금이든 뭐든 간에 음주 측정 불응이든 뭐든 한 번 위반하고 음주와 관련되는 거, 음주 측정 불응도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래서 한 번 위반하고 나서 십 년 이내 한 번 더 저지른다면 형벌에 관계없이. 그래서 이렇게 명확하게, 명확하게 만들어 놨죠. 벌금을 받았던 뭐든 간에 십 년 이내 한 번 더 저, 더 저지르면 요런 형벌을 내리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음주 측정 불응은 일 년 이상 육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또는 오백 이상, 그렇죠? 예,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겠다. 그 다음에 영 점 이 이상은 이 년 이상 육 년 이하. 요거는 이상이고 요거는 이하입니다. 그래서 이 년 이상 육 년 이하. 영 점 이 이상. 상당히 많이 마신 거죠. 이거 만취죠, 만취. 두 번째 걸린 걸 말하는 겁니다. 두 번, 예, 그래서 일 년 이상 육 년 이하. 그 다음에 오백 이상 삼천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이 년 이상 육 년 이하. 그 다음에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 이해되죠? 그 다음에 영 점 영삼 이상, 영 점 이 미만. 이게 영 점 이 이상이니까 영 점 이 미만까지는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 그 다음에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겠다. 어떤 분이 자꾸 질문하시는데 어떤 경우에 징역이고 어떤 경우에 벌금이냐. 그거는 판사가, 그렇죠. 그 당시에 음주 과정, 상황, 몇 킬로 운전했냐, 이걸 다 종합 고려해서 바로 징역을 때릴 수도 있고 선고할 수도 있고 벌금을 선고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물론 영 점 영이가 나오면 이제 훈방이 되겠죠? 예, 처벌은 받지 않는다. 자, 오늘 그 윤창호법 <clears throat> 개정사항에 대해서 현재는 이제 이렇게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사월 삼 일부터 이렇게 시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하게, 긴급하게 윤창호법 위헌 과정과 위헌 결정 과정과 새로운 백사십팔 조의 일 항에 바로 시, 요 관련돼 가지고 육 강 시간, 육 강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 육 강 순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예, 좋아요, 구독 설정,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육 강 순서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